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오늘은 AT B1000 녹음기 작동 방법이랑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속 15일, 소리감지 40일, 최장시간 녹음 가능합니다. 넉넉하게 30일 동안, 한 달 동안 녹음도 가능하고요. 소리감지 녹음과 장시간 녹음으로 나눠서 녹음이 가능합니다. 부속품은 케이블, 그 다음에 OTG 커넥터, 스마트폰에서 재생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전용 어댑터, 그리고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한쪽 면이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탈부착이 가능해요. 쇠에다 붙여서 녹음이 가능합니다. 바로바로 초장시간 녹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버튼 하나밖에 없어요. 버튼이 하나라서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 쪽으로 밀면 빨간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잠시 후에 파란불과 빨간불 둘 중에 하나가 세 번 깜빡깜빡거리고 꺼집니다. 지금 파란불이 깜빡깜빡깜빡 세 번 깜빡이고 꺼진 건 소리감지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소리감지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만약 빨간불이 깜빡깜빡깜빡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 장시간 모드로 소리가 들리거나 안 들리거나 장시간 모드로 그냥 주구장창 녹음하는 거예요. 그리고 녹음이 끝나면 꺼주시면 빨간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꺼졌어요. 녹음 되게 간단하죠. 이어폰으로 소리감지 모드, 장시간 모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전원 끈 상태에서 6핀 단자죠. 6핀 단자를 꽂아줍니다. 꽂아주시고 전원을 켜주십니다. 전원을 켜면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자동으로 녹음된 내용이 재생이 될 겁니다. 테스트로 녹음을 먼저 해 놓았어요. 깜빡거리면서 재생이 되죠. 바닥에 놓고 할게요. 재생이 되는 상태에서 소리감지 모드로 설정을 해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 이어폰의 가운데 버튼, 이 상태에서 이어폰의 가운데 버튼을 2초간 눌러줍니다. 2초간 눌러주면 일시정지가 됩니다. 하나, 둘. 그러면 빨간불과 파란불이 번갈아 가면서 깜빡이죠. 이 상태가 일시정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을 5초 이상 길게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파란불이 빠르게 깜빡이고 다시 빨간불과 파란불이 깜빡이죠. 이 상태가 소리감지 모드예요. 파란불이 세 번 빠르게 깜빡이고 다시 빨간불과 파란불이 깜빡이는 게 소리감지 모드예요. 이번에는 소리감지 모드를 장시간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이어폰을 연결하고 전원을 켜요. 그러면 빨간불이 들어왔다 잠시 기다리면 빨간불이 깜빡깜빡거리죠. 재생이 되는 거예요. 재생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을 2초간 누릅니다. 하나, 둘. 그러면 빨간불과 파란불이 번갈아 가면서 깜빡이죠. 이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을 다시 5초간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빨간불이 빠르게 세 번 깜빡이고 다시 빨간불과 파란불이 깜빡이죠. 번갈아 가면서. 이 상태가 장시간 모드예요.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한 번씩 실행할 때마다 장시간 모드와 소리감지 모드가 바뀌어서 모드가 변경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녹음 파일 삭제하는 방법, 이어폰에서 녹음 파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전원을 켜주세요. 켜주시면 잠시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 파일이 재생이 됩니다. 깜빡거리면서. 깜빡거리죠? 이때 가운데 버튼을 2초간 누릅니다. 하나, 둘. 그러면 빨간불과 파란불이 동시에 깜빡이죠. 이때 마이너스 버튼을 2초간 누릅니다. 마이너스 버튼을 하나, 둘. 그러면 불빛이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보라색으로 바뀌었을 때 다시 가운데 버튼을 5초간 누릅니다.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빨간불이 빠르게 깜빡이면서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있어요. 이러면 녹음 파일이 전체가 다 삭제된 겁니다. 음악 파일이 mp3 파일이 재생이 될 거예요. 이때는 녹음된 파일이 전체가 삭제됐기 때문에 음악 파일이 재생이 되는 겁니다. 모드 변경할 때는 가운데 버튼을 짧게 짧게 눌러주잖아요. 짧게 짧게 모드가 바뀌질 않습니다. mp3 음악만 나올 거예요. 파일 삭제는 전체 삭제만 이어폰에도 가능하고요. 하나씩 삭제하시려면, 골라서 삭제하시려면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삭제하시던가 아니면 컴퓨터 PC에 연결해서 삭제하셔야 돼요. 이어폰에서는 하나씩 삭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체 삭제만 알려드린 거예요. 하나씩 삭제는 힘드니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삭제를 해주시라는 거예요. 이번에는 모드 변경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드 변경. 모드 변경은 재생 중에 모드를 변경하는 거예요. 재생을 하려고 이어폰 연결하고 전원을 켰는데 녹음된 내용은 재생 안 되고 음악이 계속 흘러나온다. 그러면 가운데 이어폰 버튼 중간에 리모컨 가운데 이어폰 버튼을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누르세요. 짧게 짧게 누르면 파란불 나오죠. 이 상태, 만약에 음악이 나오고 있어. 음악이 나올 땐 파란불이 깜빡입니다. 그리고 재생 녹음 파일은 빨간불이 깜빡이에요. 이 빨간불이 깜빡일 거예요. 빨간불 깜빡이죠. 재생되는 거예요. 녹음된 파일이. 녹음된 파일은 빨간불이 깜빡이면서 재생이 되고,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음악 파일이 재생되죠. 음악 파일은 지우면 안 돼요. 음악 파일은 테스트로 음악 파일 두 곡을 넣어놨어요. 만약에 재생하려고 이어폰을 꽂고 전원을 켰는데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음악 파일이 재생이 된다. 그러면 가운데 버튼을 짧게 눌러요. 짧게 1초간 누르면 잠시 후에 녹음된 파일이 재생이 됩니다.
근데 눌러도 파란불만 계속 들어오고 음악만 들려. 그럼 녹음된 파일이 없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테스트 녹음하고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세요. 그러면 재생이 될 겁니다. 이번엔 녹음된 내용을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치워야지. 이 전용 어댑터 사용하셔야 돼요. 전용 어댑터 사용 안 하시고 집안에 굴러다니는 스마트폰 급속 충전기 사용하시면 에러 날 수 있어요. 이 자석이라 자꾸 붙네. 메모리는 32GB라 아주 용량은 넉넉합니다. OTG 커넥터 있죠? OTG 커넥터. OTG 커넥터하고 여기하고 연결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게 까딱까딱거리면 연결이 해제됐다, 연결됐다 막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좀 꽉 눌러줘. 이렇게 꽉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까딱까딱거리지 않게 연결해 주셔야 돼요. 누차 말하는 거예요. 모든 전자기기가 그래요. 그리고 먼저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 스마트폰에 연결할 땐 전원 안 켜는 거예요. 그리고 껍데기는 두꺼우니까 좀 벗겨내버려. 이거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연결은. 그리고 바닥에다 이렇게 놓고 하세요. 왜냐하면 들고 하면 이게 까딱까딱거려서 연결이 됐다 안 됐다 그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하시고 저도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연결이 완료가 되면 여기 보면 삼지창 모양이 나타나요. 삼지창 모양 확인하시고, 혹시 삼지창 기다려야 돼요. 연결한 뒤에, 이렇게 연결한 뒤에 잠시 기다리세요. 한참. 그러면 이렇게 삼지창 모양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근데 급해가지고 왜 연결이 안 되지? 뺐다 놨다 뺐다 놨다 이러면 고장나요. 에러나요. 그 다음에 삼지창 모양이 나타난 다음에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찾으세요. 내 파일. 내 파일은 다 기본 프로그램 깔려 있어요. 그리고 화면이 바뀌면 이렇게 올리면 USB 저장장치 1이 있어요. USB 저장장치 1을 터치. 화면이 바뀌면 레코드라고 있죠? 레코드. 레코드 터치하면 이렇게 제가 테스트로 녹음한 게 여러 개 있잖아요. 이 중에서 그냥 재생 한번 해보세요. 터치하면 바로 재생됩니다. 그죠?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삭제하시려면 길게 눌러요.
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파일 완료.
길게 누르면 갈매기 나타나잖아요. 길게 누르면. 그럼 하단에 보면 여기 삭제라고 있어요. 요거 삭제, 삭제. 그럼 하나 없어졌죠. 그 두 개를 같이 삭제하려면 꾹 눌러. 그리고 두 개 연속으로 삭제, 삭제. 그리고 이 파일이 중요하다 싶으시면 길게 눌러가지고 공유를 눌러요. 공유. 여기 공유 있잖아요. 여기 공유를 눌러서 뭐 카톡이나 뭐 다른데 이런 데로 이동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생을 하려고 터치를 했는데 연결된 파일이 재생을 할 수 없다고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재생 파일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는 다 닫아가지고 플레이스토어 있죠. 이거 바탕화면에 기본 프로그램이 깔려 있을 거예요. 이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요. 플레이스토어 요거 찾아서 MX 플레이어 밑에 하단에 검색 눌러서 상단에 검색창에다 MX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요. 요거 MX 플레이어라고 있죠. 요거를 다운받아요. 요거 예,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MX 플레이어를 설치를 하세요. MX 플레이어나 팟 플레이어를 설치하세요. 팟 플레이어나 MX 플레이어, 비디오 플레이어를 설치해도 됩니다. 설치한 뒤에 다시 들어가 보세요. 파일로 다시 들어가 봐요. 설치한 뒤에 저장장치, 레코드. 그리고 다시 하면 여기에 재생 플레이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MX 플레이어를 터치한 다음에 재생을 하시면 한 번만 MX 플레이어를 터치한 다음에 한 번만을 터치한 뒤에 재생하시면 재생이 될 겁니다. 그렇게 재생하시면 되고, 전부 삭제하려면 이렇게 터치 터치, 그 다음 모두 삭제, 삭제. 그럼 다 삭제됐어요. 이제 없어요. 다시 레코드로 들어가도 없어. 전부 삭제했으니까. 그리고 작업이 끝나면 마지막 작업 꼭 이거 해주세요. 다 창을 닫아요. 닫고 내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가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USB 저장장치 1 옆에 점 3개 있죠. 점 3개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마운트 해제라고 나오죠. 마운트 해제를 눌러요. 그리고 잠시 기다리세요. 그러면 마운트가 해제됐다는 문구가 뜰 거예요. 그때 이렇게 마운트가 해제되었으면 문구가 뜨면 그때 이렇게 이제 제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 작업을 안 하시고 그냥 바로 막바로 확 잡아 뽑아 버리면 에러 납니다. 얘 깜짝 놀래요. 얘도 물론 깜짝 놀라서 해또가 돌아버려요. 그러니까 그거 항상 마운트 해제를 해주시고 연결을 해제시켜야만 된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하세요. 오늘은 초장시간 녹음기 설명하고 있어요. 이번엔 PC에서 녹음 재생하고 날짜 설정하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컴퓨터에 USB 단자에 녹음기를 연결해 주신 다음에 보시면 컴퓨터 화면, 바탕 화면에 내 PC나 내 컴퓨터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내 PC로 되어 있네요. 제 거는 고객님들 화면에 내 PC로 되어 있다던가 아니면 내 컴퓨터로 되어 있다던가 할 거예요. 내 컴퓨터를 더블 클릭 해줍니다. 더블 클릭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화면이 바뀌었죠. 너무 크게 확대했네. 예, 확대를 좀 더 할게요. 보시면 대부분 USB 드라이브가 맨 마지막 겁니다. 마지막. 장치 및 드라이브에서 맨 마지막 거 보이스 있죠? 보이스. 예. 보이스나 USB 드라이브로 이게 뜰 거예요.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해요. 더블 클릭을 하면 화면이 바뀌었죠. 바뀌면 파일 폴더가 여러 개가 생성이 된 게 보여요. 그죠? Lost DIR이 보이고 레코드가 보이고 Time Tool, Factory. 예, 여기에 음악이 두 곡이 들어가 있는데 음악은 이거 절대 삭제하면 안 됩니다. 프로그램하고 연동이 돼 있어요. 이거 삭제하시면 녹음기 제대로 작동 안 합니다. 음악 절대 삭제하지 마세요. 맨 위에부터 이제 설명드릴게요. 맨 위에 Lost DIR. Lost DIR은 뭐냐면 보이죠? Lost DIR. 요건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 클릭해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폴더를 삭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우선 시간부터 설정할게요. 타임 툴이라고 있죠. 이거 요거 세 번째 거를 터치합니다. 세 번째 거를 더블 클릭 해보세요. 그러면 시간을 설정하라고 나와요. Set Disk Time이라고 나오죠. Set Disk Time 요걸 더블 클릭 해봐요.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하면 조그만 창이 이게 하나 열립니다. 그러면 요거 세트 타임만 눌러주시면 되고, 요 확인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Set Disk Time, Set Disk Time 더블 클릭하면 확인창 나오죠. 세트 타임 눌러주시면 예, 확인창이 뜨고, 확인창이 뜨면 확인, 그리고 요거 이제 지워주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기 하세요. 여기 뒤로 가기 있죠. 요거 뒤로 가기. 그러면 다시 폴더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거 팩토리 있어요. 팩토리, 요거 팩토리 있죠. 요걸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더블 클릭을 하면 영어가 이게 잔뜩 나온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영어가 잔뜩 나왔어요. 그죠? 요건 이제 메뉴 세팅하는 겁니다. 메뉴 세팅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 맨 위부터 설명할게요. 예, VOR, 맨 위에 거는 VOR이에요. 음성감지, 소리감지를 설정하는 겁니다. 음성감지, 소리감지. 요 음성감지, 소리감지는 지금 5로 돼 있죠. 기본 5로 돼 있는 거니까 이거 그냥 사용하세요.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음성감지, 소리감지는 5로 그냥 놓고 쓰시면 되고요. 감도 설정은 0부터 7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Sensitivity, 감도는 0부터 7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이거는 장시간 연속으로 녹음을 하게 되면 재생할 때 불편하잖아요. 재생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소리가 들릴 때만 녹음을 하게 됩니다. 그 부분만 재생하면 되잖아요. 듣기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녹음을 할 때는 VOS 소리감지로 모드로 하는 게 좋다. 근데 그 감도는 1에서부터 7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5로 하는 게 좋다. 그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너무 감도를 세게 7로 놓게 된다든가 그러면 하울링이 좀 울려요. 그러니까 5가 적당합니다. VOR은 소리감지. 기본 5로 그냥 놓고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bitrate는 지금 현재 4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4. 4로 되어 있는데 이 bitrate는 음질입니다. 녹음 음질이고요. 4로 되어 있으면 기본 음질로 설정이 된 거예요. bitrate는 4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 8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이 8은 1536kbps예요. 너무 고음질이라서 메모리 용량 많이 차지합니다. 고음질로 하시는 거는 전문가들이 그렇게 해야죠. 산에서 새소리, 물소리 이런 거 녹음하시는 분들 있죠. 악기 소리 같은 거.
이런 녹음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고음질로 녹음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특수 녹음이라 너무 고음질로 안 해도 돼요. 그냥 4로 하시면 돼요. 이 너무 고음질로 놓게 되면 하울링이 좀 울릴 수가 있어요. 그냥 요거는 기본 4로 하시라는 거. 그 다음에 gain, 요 gain 있죠. Gain은 뭐냐면 요거는 감도예요. 감도를 설정하는 거죠. 감도. Sensitivity라고 소리 감지 감도예요. VOR 소리 감지를 놨을 때 0부터 7까지 설정이 가능한데 요거는 기본이 5로 돼 있으니까 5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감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잡음 소리가 많이 들리게 됩니다. 잡음. 감도가 너무 높으면 온갖 잡소리까지, 말하자면 집안에서 밖에 자동차 소리까지 막 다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도를 너무 높게 하면. Gain은 5로 그냥 놔두시면 된다 얘기 드렸어요. 놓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섹션은 파일 단위니까 요거는 300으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0부터 999개의 파일로 나눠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300으로 그냥 놔두세요. 그럼 300개까지 파일이 나눠서 구분돼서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데이트는 예약 녹음입니다. 예약 녹음. 요거는 예약 녹음이에요. 이렇게 놓을게요. 데이트는 예약 녹음이고요. 요거는 시작 시간은 스타트, 스타트는 밑에 있네요. 스타트 시간 입력하시고 현재 시간을 입력했죠. 그리고 끝나는 시간, 날짜, 시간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타이머를 1로 해 놓으시면 예약 녹음을 하겠다. 1로 해 놓으시면 예약 녹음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요거를 0으로 놓으시면 예약 녹음 안 하고 그냥 일반 녹음을 하겠다, 그 뜻입니다. 예, 요거 time record on off 보시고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작. 근데 예약 녹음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time long은 120, 1부터 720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근데 이 time long은 뭐냐면 만약에 음성감지나 장시간 녹음을 했을 때 파일을 몇 개의 파일로 이제 나눠지는데 그 한 파일당 120으로 지금 돼 있네요. 이거 120, 120으로 돼 있으면 한 파일당 20분씩 저장이 되는 거예요. 녹음을 하루 종일 했어요. 하루 종일 했는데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Time long은 뭐냐면 녹음을 장시간 하게 되면 녹음 분량이 많겠죠. 그럼 그 녹음 분량을 한 파일로 저장하게 되면 재생할 때 불편하고 보관도 불편하죠. 그래서 녹음된 내용을 여러 개의 파일로 나눠서 저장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120분으로 되어 있는데 120분으로 설정이 되면 1시간이 60분이죠. 그러면 지금 2시간짜리 파일로 저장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는 24시간인데 2시간짜리 파일로 저장을 했다. 24시간을 녹음했는데 2시간짜리 파일로 저장했다 그러면 12개의 파일이 생성이 되는 거죠. 2시간짜리 녹음 분량이. 이해가 되셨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주일을 녹음했다 그러면 2시간짜리 파일이 상당히 많겠죠. 이런 폴더가, 아니, 폴더가 어디 갔어요? 폴더를 좀 보여드리랬더니 하여튼 2시간짜리 폴더가 여러 개가 생성이 된다는 뜻이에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보시면 이런 녹음 폴더, 예, 요게 2시간짜리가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 요거. 요렇게 아마 일주일, 뭐 한 달, 두 달씩 녹음을 한다고 치면 요런 녹음 파일이 24시간을 녹음했다. 그럼 2시간짜리 이런 녹음 파일이 12개가 있는 거죠. 만약에 1시간 60분으로 설정을 해놨을 경우에는 24개의 파일이 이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 이해를 하셨을 걸로 알고 다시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타임 롱 이해하셨죠? 요거 타임 이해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에 사이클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사이클 뭐냐면 순환이라는 건데, 요거는 그냥 030으로 맞춰져 있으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요거는 변경하지 마세요. 1부터 999까지 있는데, 예, 파일이 계속 생성이 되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인데, 요거는 사이클은 그냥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뭐 복잡할 건 없어요. 그리고 요거 닫아 주신 다음에 요 창이, 조그만 창이 열리면 요 창이 이겁니다. 요거 저장해 주시면 되고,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끝났다. 넘어와서 다시 레코드, 이제 두 번째 레코드를 이제 봐야 되겠죠. 이제 두 번째 레코드는 녹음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녹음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그 폴더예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걸 좀 크게 해볼까? 날짜가 있고 WAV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KBPS 271 KBPS 649 KBPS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녹음 양이 큰 거예요. 녹음 파일이 큰 거라고. 작으면 작을수록 녹음 용량이 작은 거고, 이 중에서 제일 나중에 게 녹음이 제일 많이 됐어요. 그리고 요걸 이제 재생하려면 그냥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마우스 왼쪽 걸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바로 재생 화면이 나타나요. 이렇게 보시면 재생 화면이 나타나고 재생이 되죠. 그러면 여기 밑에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그럼 이걸 눌러서 재생을 하세요.
소리가 들리든 안 들리든
그리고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요 놈을 잡아 가지고, 예, 요 놈을 잡아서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하시면 돼요.
한쪽으로 녹음을 하는 거예요. 녹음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재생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재생을 이 더블 클릭을 했는데 재생을 할 수가 없다고 나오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재생이 안 된다고. 그럼 재생 플레이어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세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 새 창이 열리죠. 그러면 쭉 그 마우스 누르지 말고 화살표를 쭉 내려가요. 그럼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중간에 여기 있죠. 연결 프로그램에 화살표 갖다 대면 옆에 조그만 새 창이 열려요. 예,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기다리면 요게 또 떠요.
소리가 들리든 안 들리든 녹음을 하는 거예요.
되죠? 요건 팝플레이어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걸 잡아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시면 돼요.
그러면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녹음이 왼쪽, 그러면 녹음이 끝나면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뒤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재생 플레이어가 없다고 하는 거는 바로 연동이 안 되게 설정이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걸 더블 클릭을 해서 바로 재생이 되게끔 프로그램이 돼 있어야 되는데, 바로 더블 클릭을 해서 재생이 안 되는 거는 숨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럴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사용해 주셔야 된다. 예, 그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녹음 파일을 지워야 되잖아요. 삭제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삭제시킬 파일을 왼쪽 마우스로 한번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또 새 창이 나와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마우스 화살표를 누르지 말고 쭉 내려가세요. 그러면 하단에 저 밑에 쪽에 이렇게 삭제라고 보여요. 그러면 삭제를 눌러주시면 하나가 삭제됩니다. 이렇게 얘를 누르고 보면 아까 두 개였는데 하나 삭제됐죠? 예. 그리고 이 파일이 중요한 파일이야. 요거를 보관을 좀 하고 싶어. 그러면 컴퓨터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야겠죠. 그러면 왼쪽 마우스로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바를 색상을 변하게 한 다음에 왼쪽 마우스로 그냥 눌러줘요. 누른 상태에서 바깥으로 끌고 나가요. 바탕화면에. 누른 상태에서 바탕화면으로 나가서 이렇게요. 쭉 끌고 나가서 여기다 그냥 뚝 놔버려. 그럼 이 바탕화면에 저장이 된 게 보이시죠? 보이죠? 여기. 예, 이렇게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안에 파일은 다 지워야 하잖아요. 그러면 요 허공, 요 밑에다 화살표를 놓은 다음에 왼쪽 마우스 꾹 누른 다음에 드래그 해버려요. 드래그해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또 새 창이 열리죠. 아까처럼. 그러면 밑에 마우스 누르지 말고 밑으로 쭉 내려가 봐요. 쭉 내려가면 요 삭제가 있어요.
삭제, 누구 삭제, 예 해버리면 되죠. 그러면 없어요. 이제 녹음 파일이 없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업이 다 끝나면 창을 닫아요. 창을 닫은 다음에 다시 내 컴퓨터로 들어갑니다. 내 컴퓨터로 다시 들어가. 여기로 내 컴퓨터로 들어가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열렸죠? 열리면 보이스, 아까 보이스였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요. 눌러서 밑에 쭉 내려가면 꺼내기가 있습니다. 꺼내기. 요 꺼내기 있죠? 그 꺼내기를 클릭을 해요. 그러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예, 보이스가 없어졌죠? 예, 예. 안전제거라는 겁니다. 이게 안전제거. 예, 무조건 끝났다고 해서 컴퓨터에서 녹음기를 확 잡아 뽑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컴퓨터에서 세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도 모르시겠다, 설정하는 거 궁금하다 그러면 이렇게 전화 주세요. 장사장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